안녕하세요. 코인 투자하면서 제발 가자 외쳐보신 적 있죠? 오늘은 바로 그 희망 회로를 넘어서 진짜 차트를 읽고 전략을 세우는 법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그냥 차트만 멍하니 쳐다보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싶은 순간 오를 것 같기도 하고 내릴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아무 감도 안 잡혀서 미치겠는 바로 그 느낌 말이죠.
사실 이런 걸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바로 기도매매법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일단 사놓고 제발 오르게 해달라고 기도만 하는 거죠. 자, 오늘 저희는 이 기도매매에서 졸업하고요. 진짜 프로들처럼 대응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막연한 희망은 잠시 접어두고 차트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를 읽어내는 이 전략적 분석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기술적 분석의 핵심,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이 정신 없어 보이는 시장의 움직임이 사실은 그냥 막무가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엔 완전 혼돈 그 자체 같지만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사람들의 심리가 만들어내는 어떤 일정한 패턴, 어떤 스토리가 숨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을 무슨 복잡한 수학 공식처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시장이랑 대화하기 위해서 배우는 새로운 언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언어 배워봐야겠죠? 가장 기초가 되는 알파벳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든 분석의 기본이 되는 차트 패턴들부터요.
자, 첫 번째 알파벳은 바로 삼각수렴입니다. 여기 차트를 한번 보세요. 신기하죠? 고점은 계속 내려오고 저점은 계속 올라가고 이 변동의 폭이 점점 좁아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랑 똑같냐면 용수철을 꾹 누르고 있는 거랑 같아요. 에너지가 막 응축되다가 이 삼각형 끝에 가서는 빵 하고 위로든 아래로든 한 방향으로 엄청나게 터져나갈 거라는 아주 중요한 신호인 거죠.
그리고 바로 이게 실제 차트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보세요. 방금 말한 그 용수철이 마침내 빵 하고 터지는 순간입니다. 와, 정말 이론으로만 보던 게 현실에서 이렇게 폭발적인 움직임으로 이어지는 걸 보니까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자, 근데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인데요. 시장에서 발견되는 이 강력한 패턴들이 사실은 차트 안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변 세상 모든 곳에 숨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멀리 우주에 있는 은하, 그리고 우리 몸속에 있는 DNA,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차트. 이 세 가지 진짜 아무 상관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셋을 모두 관통하는 공통점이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왼쪽은 수억 광년 떨어진 은하의 나선 모양이고 오른쪽은 우리 생명의 설계도인 DNA 구조입니다. 크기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죠? 근데 놀랍게도 이 둘은 똑같은 수학적 원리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네, 정답은 바로 자연과 우주 모든 것을 관통하는 어떤 숨겨진 수학적 코드입니다.
그 코드의 이름이 뭐냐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에요. 규칙은 진짜 간단합니다. 1, 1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 숫자는 그냥 앞에 있는 두 숫자를 더하면 돼요. 1 더하기 1은 2, 1 더하기 2는 3, 2 더하기 3은 5. 이런 식으로 끝도 없이 가는 거죠. 간단하죠?
자, 그런데 정말 소름 돋는 건 바로 이 피보나치 코드가 주식이나 코인 시장의 리듬 속에서도 발견된다는 거예요. 엘리엇 파동이라고 부르는 패턴인데요. 여기 보시면 상승하는 파동의 길이나 또 하락해서 조정받는 깊이를 재보면요. 정말 신기하게도 피보나치 수열에서 나오는 0.618, 0.382 같은 이런 황금 비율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엄청 많다는 겁니다. 와, 마치 자연의 법칙이 시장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이 엘리엇 파동 이론을 아주 간단하게 줄이면요. 그냥 5 더하기 3 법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장은 올라갈 때 5번의 물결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내려올 땐 3번의 물결을 만들면서 조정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 파동들의 크기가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그 피보나치 비율을 따르는 경우가 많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차트에서 패턴도 읽고 심지어 자연의 리듬까지 발견했어요. 그럼 이걸 다 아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교훈은 과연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오늘 내용 중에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 문장이에요. 차트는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는 미래를 맞추는 점쟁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판 위에서 최선의 수를 두는 체스 선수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만약 가격이 이 선을 넘으면 나는 산다. 혹은 이 선이 깨지면 나는 무조건 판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놓고 차트가 움직이는 대로 우리는 그냥 대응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대응하는 자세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딱 네 가지입니다. 첫째, 나는 신이 아니다. 즉, 완벽한 예측은 불가능하다는 걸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둘째, 이런 패턴들은 정답이 아니라 확률을 높여주는 도구일 뿐이라는 걸 이해하는 거고요. 셋째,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 그러니까 진입과 청산의 기준선을 미리 그어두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넷째, 내 계획이 틀렸을 때 어떻게 빠져나올지, 즉 손절 계획을 반드시 반드시 세워두는 겁니다.
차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의 희망과 공포가 뒤섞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기도만 하는 투자자가 아니라 그 이야기를 차분히 듣고 해석해서 대응하는 진짜 전략가가 될 준비 되셨나요?